오리온이 농협과 손을 잡고 간편식 브랜드 마켓오 네이처를 선보였습니다. 제과업체를 넘어 간편 대용식 산업이라는 새로운 시장에 진출을 선언한 건데요. 침체된 쌀 소비량을 진작시켜 제이의 초코파이를 만들겠다는 포부입니다. 정새미 기자가 전합니다.
제과업체 오리온이 농협과 손을 잡고 간편 대용식 브랜드 마켓오 네이처를 선보였습니다. 농협의 국산 쌀과 검은콩, 과일 등에 오리온의 기술을 접목한 시너지 효과로 한 끼 식사를 대신하는 건강한 간편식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겠다는 전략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달 내엔 오 그래놀라와 오 그래놀라바가, 구월에는 파스타를 재해석한 파스타칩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간편 대용식 시장에 진출한 이유로 국산 농산물의 소비 침체를 꼽았습니다. 쌀 섭취량이 감소하는 상황에서 농협이 쌀을 활용한 상품 기획을 제안한 겁니다.
국민 일 인당 쌀을 먹는 양이 한때 백 킬로그램가 넘었는데 최근에 육십 킬로그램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예, 그 쌀가루를 가지고 좋은 음, 과자를 만들어서 소비자들에게 공급하면 소비자도 건강한 식품을 먹을 수 있고 또 쌀 소비를 촉진을 시켜서 농가 소득도 보호할 수 있는 두 가지의 그 효과를 거양할 수 있겠다.
국내 간편 대용식 시장은 삼조 원 규모로 급성장했습니다. 일 인 가구의 증가에 따라 간편 대용식 시장의 성장세도 가팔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오리온과 농협은 이천십육 년 합작법인 오리온 농협을 설립한 바 있습니다. 약 육백이십억 원을 투자해 경상남도 밀양에 간편 대용식 생산공장을 건설했습니다. 오리온은 국내뿐 아니라 중국 등의 네트워크로 해외 시장도 공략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마켓오네이처를 향후 오 년 내 연매출 천억의 메가브랜드로 육성할 것이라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가까운 일본만 보더라도 그래놀라 시장이 육천억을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쩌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이런 원물 대용식에 대한 시장이 제일 작고 발달이 제일 뒤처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농민과 국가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사업에 오리온이 전력을 다했다, 다, 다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켓오네이처가 국내 간편 대용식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아시아경제티비 정샘입니다.